요런 예쁜 것들은 더 드러내야 되는데 드러내지 않아서 제가 오늘 머리를 이렇게 묶어서 더 드러내봤는데,
아, 솔님처럼 더 올라프 같긴 한데, 아니 좀 닫아주세요 이제.
아 그만해. 페라리 오너분들 있잖아요.
네.
좀 힘들잖아요. 그래 땅바닥에 앉아. <laughs> 어, 어 이렇게 더 넣어도 돼요.
어, 거기서 밥 먹어도 되겠는데?
이렇게.
에.
You don't even know what you did. Now I'm on fire, fire, burning, burning out of control, taking me higher, higher, a feeling I can't hold on my own. I'm falling head over heels.
네, 안녕하세요, 비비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입니다. 비피디님, 제 드림 카가 뭐죠?
솔님의 드림 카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는데 페라리의 로마 아닙니까?
맞아요. 찐 구독자님이라면 무조건 아실 텐데요. 근데 로마의 후속작이 나타났어요. 아말피.
근데 이 아말피가 또 지역 이름이에요?
또 페라리는 전통이 있잖아요. 로마 차량도 있었고 포르토피노 이런 차량도 있었고.
그러니까 자동차의 그 특징과 맞물린 지역으로 이름을 지은 게 또 특징적인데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꿈이 생겼어요. 지역마다 로마는 로마 차 타고 아말피는 또 아말피 해안 지역을 달려보는 게 제 또 꿈이 돼버렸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로마랑 너무 다르게 생긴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제가 댓글을 정말 많이 공부했거든요.
네네.
전면부부터 제가 확실하게 설명드릴게요. 비피디
일단 이 전면부를 보시면요, 기존에는 로마가 그릴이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약간 상어 같은 그런 그릴이 들어갔잖아.
바디 컬러로 돼 있어가지고 기존의 페라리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긴 했죠.
근데 뭘 모르시네 비피디님. 여성분들이 페라리에서 제일 좋아하는 차량이 뭐였어요?
로마지.
그치.
<laughs>
왜냐하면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예뻐 보이고 멋지고 페라리잖아.
그게 너무 우아한 느낌이 강해서 약간 남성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에, 그냥 약간 너무 여성스럽다 싶었는데,
별로 안 좋아했지. 근데 여러분, 이 아말피 로마 보다가 얘 보면은 못생겼다고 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아, 저도 처음에 사진 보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잠깐만요. 실물 보셨어요?
야, 근데 이거 실물 보니까 <laughs> 푸로산게랑 거의 비슷해졌어요.
그니깐요. 그래서 나는 얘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십이 칠린드리도 우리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야 마스크 쓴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 아말피도 실물 승부해야 된다는 거죠.
일단 전면부에 이 콧장등이 상당히 좀 길어졌거든요.
네네네.
옆에서 보시면 확실히 좀 더 과격해지고 스포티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페라리가 이 아말피로 남성분들 타겟도 잡으려고 하는 거구나. 이거 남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푸로산게처럼 가운데 이렇게 띠가 하나가 들어가잖아요.
어, 요거 요거.
그 띠가 들어가면서 좋아진 점이 뭐냐면 초음파 센서 같은 거를 잘 가려놨어요.
어, 그러네. 여기 있네. 여기도 있고.
블랙 안쪽에 이렇게 초음파 센서가 들어가 있으니까 바디 부분들이 상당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죠.
그리고 요것도 뭐예요?
레이더, 레이더.
아, 저 이 페라리 아말피 무슨 색깔로 살까요?
저 이거 로쏘 컬러 이거 너무 이쁜데?
노란색도 진짜 아른아른 거리고.
하단의 범퍼 보시면 이 카본 splitter도 당연히 옵션이긴 한데 상당히 거대해졌고요.
근데 피디님, 저는 라이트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생김새만 보면 기존의 로마하고 형태는 똑같지만 안쪽의 디테일이 완전 달라졌어요.
완전 세련돼졌지? 푸로산게처럼 여기가 완전 뚫려 있잖아.
기존에는 위아래로 헤드라이트가 나눠져 있다면 이제는 밑쪽으로 헤드라이트를 배치하면서 위에는 에어 인테이크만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근데 내가 또 아말피를 언제 만나봐. 깜빡이랑 나 여기 본닛까지 다 열어볼 거야.
깜빡이 한 번만 켜주세요.
내가 딱 한 시간만 페라리 오너 해보겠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라이트가 요 안쪽까지 쏙 파져 있는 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 안쪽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상당히 좀 입체적으로 바뀌었다는 게 딱 느껴지죠?
드디어 제가 본닛까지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어, 이거 powertrain은 안 바뀌었지만 그래도 궁금하긴 하다.
또 언제 이 페라리 본닛을 열어보겠어요? <laughs>
아, 얘는 그 십이 칠린드리랑 어, 푸로산게처럼 본닛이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스타일은 아니고 일반적인 스타일로 열립니다.
그게 뭐가 중요해요? 페라리인데. 아니, 그리고 페라리 하면 또 여기 넘버가 딱 있잖아요. 삼일삼팔육이. 어, 너 페라리 뭐야 넘버가? 어, 나 삼일삼팔육이.
이거는 이제 브이팔 twin turbo 엔진이고 삼천팔백오십오 씨씨거든요.
그래서 제로백이 삼 점 삼 초라면서요.
기존에는 로마가 육백이십 마력이었다면 이번에는 육백삼십일 마력으로 소폭 상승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브이 팔 기통이죠?
아, 심지어 요즘에 브이식스로 계속 downsizing 되는데 이 차량은 그래도 브이팔 기통이라서 너무 좋아요, 저는.
브이 팔 기통이고 브이 십이 기통이고 페라리는 페라리입니다.
midship 같은 경우는 뒤에 유리로 잘 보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 심장이 좀 가려져 있다는 게 저는 가슴이 좀 아파요.
요런 예쁜 것들은 더 드러내야 되는데 드러내지 않아서 제가 오늘 머리를 이렇게 묶어서 더 드러내봤는데.
아, 솔님처럼 더 올라프 같긴 한데, 아니 좀 닫아주세요 이제.
아, 그만해. 아니, 그리고 휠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저희가 또 포르투갈 가서 찍었던 십이 칠린드리 휠이랑 진짜 똑같아요.
아니, 제가 또 포르투갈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 영광스러워서 눈물이 다 날 정도거든요. <laughs> 아니, 로마는 휠마저 약간 우아한 휠이었잖아요.
그냥 그 십이 칠린드리에 있는 휠 그대로 가지고 온 것처럼 되게 스포티해지고 구멍 자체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요번에 이 로마 후속작 아말피는 남성분들도 다 모으려고 하는 거라니까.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막 지저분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비싼 거잖아.
아, 아니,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고요.
어어, 모카님이랑 장진택 기자님이랑 성노 오빠가 이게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side view가 사실 바뀐 게 또 있습니다.
어디요? 어디?
이 아말피가 사실 완벽한 지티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short nose long tech의 그 정석을 보여주는데 기존에는 약간 조약돌 같은 느낌이 살짝 강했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옆에도 볼륨감이 장난 아니었어.
둥글둥글한 느낌이 있었지.
어, 둥글둥글해서 그래서 내가 드림카였어.
이번에 나온 십이 칠린드리의 side view를 보시면 강력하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 아말피에도 요게 있네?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치, 이 엣지가 하나가 딱 생긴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로마보다 이 아말피가 더 잘 달리게 생겼어. 그건 인정?
아니, 옆에서 딱 솔님이 잠깐 비켜주세요.
어, 그래요. 아, 나 같은 건 나와야지.
아, 진짜로 이 선이 정말로 강력해져 가지고 훨씬 차가 좀 더 낮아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들어와도 돼요?
네, 들어와도 돼요, 들어와도 돼요.
<laughs> 주유하고 주차하고 나서 살짝 이러고 있다가 가고 싶어. 페라리 오너분들 저 진짜 진심으로 찐 부럽습니다. 저의 롤모델이에요.
그렇죠.
십 년 뒤에는 페라리 그 중고 인증 갈 거예요. <laughs> 아니 뒷모습이 완전 십이 칠린들인데?
<laughs> 알겠어요. 기존에 로마도 뒷모습이 상당히 호불호가 없이 예뻤거든요. 근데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뒤에서 딱 보니까 바로 이 리어 램프예요.
아, 로마가 라이트도 되게 둥글둥글했잖아, 요렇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번에는 이렇게 일자로 쭉.
이게 이구육 지티비도 그렇고 푸로산게도 그렇고 요즘에 나오는 페라리들이 다 이렇게 이제 쿼드 램프의 전통적인 방식보다는 이렇게 일자 리어 램프로 많이 가고 있거든요.
전기차로 내년에 나온다면서요.
네네네.
저는 그냥 내연기관으로 쭉 나오게 전 세계적으로 도와줬으면 좋겠어. 깜빡이 내가 또 언제 틀어봐. 둘 다 다 들어오네.
아, 비상등 키면 이렇게 둘 다 들어오니까 시인성은 진짜 대박이다. 기존의 로마는 이 위쪽에 리어 윙 같은 느낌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가변 스포일러죠?
아, 이건 아니에요.
아, 요것만.
네, 가운데 거만 가변 스포일러로 움직이게 됩니다.
어느 시속 몇 킬로 이상 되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백십 킬로미터 정도의 downforce를 내기 때문에 확실히 고속에서는 안정성이 많이 높아졌죠.
저 로마 예전에 리뷰했을 때보다 이 아말피가 확실히 이 낮아졌어.
그리고 끝에 쪽 보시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요런 거 이렇게 엣지 있게.
그러니까
페라리 엠블럼이랑 이 심장 네 개 빨리 찍어주세요. 저 나갈게요. <laughs>
<laughs> 머플러 팁 같은 경우는 쿼드 머플러로 기존이랑 동일하거든요. 이제는 좀 더 정리가 돼 있고 좀 더 낮아지면서 차가 훨씬 넓어 보여요.
아니 요즘에 배기구가 점점 사라지는 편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네 개의 이 쌍발은 진짜 너무 소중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앞에 전면부에서도 그 블랙 띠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움푹 패여 있는데 약간 블랙 띠 같지?
일자 리어 램프처럼 멀리서 보이게끔 만들어 놨어요.
아, 요런 걸 바로 통일성. 근데 피디님 이거 아까 전에 이거 카본인 것도 다 말씀해 주셨어요?
아니요, 그거 다 옵션이라서.
근데 여러분 이거 추가하세요. <laughs> 이거 안 할 거야? 나중에 후회할걸?
아, 예, 일단 빨리 열어주세요.
네네, 여기 이렇게 버튼이 딱 있거든요.
<laughs>
이거 잘 숨겼다. 페라리인데 전동 트렁크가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사과하세요.
전동힘 좋지?
아, 좋긴 한데
어, 근데 약간 트렁크 올라가는 게 좀 특이하게 열린다.
요렇게요.
오, 약간 특이하게 열리죠?
이런 게 약간 명품이라는 거야. 근데 트렁크는 솔직히 작긴 해요.
작긴 한데 전 좋은 점이 있어요.
그치? 왜냐하면 이 열이 있잖아.
근데 이 열이 접히나요?
접혀요. 여기 버튼도 심지어 있어요.
그러면 진짜 골프백 진짜 손쉽게 넣을 수 있긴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안에도 이렇게 이거 타이어 키트 이거 얼마일까? 이거 얼마예요?
어, 몰래 가져가, 몰래.
아니 이거 페라리에서 이것도 비쌀 것 같아.
아, 그리고 심지어 턱이 없어가지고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페라리 오너분들 있잖아요.
네.
좀 힘들잖아요. 그냥 땅바닥에 앉아. 어, 어 이렇게 넣, 넣어도 돼요.
어, 거기서 밥 먹어도 되겠는데?
이렇게.
에, 알겠습니다. 솔님, 근데 실내가 또 이번에는 아말피에서 가장 킥이에요, 킥.
네네. 아니 실내가 완전 싹 다 바뀌었다면서요.
그냥 십이 칠린드리의 베이비 버전이라고 생각해야 돼.
아니요, 그렇게 말해주면 안 되지.
그러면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피디님, 우리가 또 아말피를 언제 만나봐. 어, 여기 이거 안 눌러볼 거야? 사람들 이거 궁금해할 텐데. 접히는 것만 가능해요. 이렇게 열리는데요?
어, 약간 근데 밑에 턱이 있긴 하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골프백 넣으시려면 이거 두 개 다 열어야 될 거야.
아, 둘 다 열면 이렇게 길게는 실을 수 있다.
보석함 여는 것 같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갈게요, 진짜로.
그치? 빨리 들어오세요. 나 먼저 들어왔어요.
진짜 맞아?
리스료도 싸고 출고도 빠르고 초기 비용도 없다고? 이 가격이 맞아?
조건은 좋은데 막상 잡으라고 하면 잡히지를 않아.
광고만 믿고 차 구매한 사람들이 손해를 엄청 많이 보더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만든 게 비피디오토.
우리가 약속한 건 간단해. 국내 최저 수수료는 기본이고 견적서도 숨김없이 투명하게. 신차 검수부터 신차 패키지까지 우리가 다 준비했어.
누구보다 많은 차를 리뷰한 비피디가
이제 시동 거는 순간까지 책임질게. 리뷰 끝, 출고 시작. 비피디오토.
페라리니까 또 멋있게 타야 되잖아. 이렇게 넣고, 아니 또 페라리 몇 번 타봤다고 이제 착착 잘 타죠? 아니 착착! 어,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거 딱 보자마자 십이 칠린들이잖아.
예전에는 약간 듀얼 콕핏 구조로 운전석이랑 조수석이랑 거의 레이아웃이 완전 동일해가지고 느낌이 좀 특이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십이 칠린드리에 있던 그 디자인 요소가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딱 알죠. 십오 점 육 인치, 십 점 이오 인치, 팔 점 팔 인치.
로마에서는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되게 조금 했었잖아요.
그쵸.
활용도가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아니 이젠 슈퍼카에도 요 정도 디스플레이는 들어가 줘야지. 아니 예전에 로마는 여기 센터 터널이 너무 높아가지고 살짝 뭔가 답답한 느낌도 있었잖아요.
뭔가 기어 노브도 살짝 앞쪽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만지기도 좀 불편했었는데
근데 요거는 기존 오너분들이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팔파지 했을 때 요 느낌 탁탁탁.
하, 이게 너무나 깔끔해졌고 심지어 공간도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laughs> 조용히 좀 해봐봐요. 지금 내가 감상하고 있잖아. 일단 이 페라리 키가 딱 여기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열심히 살았구나, 내가 페라리 오너라니, 이런 생각이 들면서.
빼기도 힘들 것 같이 완벽하게 박혀 있는데?
어 근데 나는 이 페라리 키 있죠?
네네.
무조건 피피에프 할 거야.
아까워서 못 가지고 다닐 것 같아.
기스나면 절대 안 돼.
심지어 여기 모든 게 다 통카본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피피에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충전 패드가 안쪽에 있어가지고 놓기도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컵홀더도 여기 하나가 딱 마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저는 차 탈 때 그 핸드폰을 여기 도어 포켓에 놓는 편이거든요.
네네.
충분히 들어가. 공조기도 느낌 있네. 이거 봐봐.
오, 이것도 그냥 푸로산게랑 똑같네요, 디자인도.
오.
이렇게 이렇게 열고 닫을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느낌이 진짜 고급져요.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저는 제일 칭찬할 게 원래 엔진 버튼이 전자식 터치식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약간 페라리 감성이 없었다 그러면서 욕먹은 경우가 좀 많았죠.
돌아왔습니다. Coming back.
그러네. 이제는 터치식으로 들어갔던 그 시동 버튼이 왼쪽으로 옮겨지면서 물리 버튼으로 바뀌었는데, 더 대박인 거는 여기에 있는 모든 버튼들 있죠. 이게 다 물리 버튼으로 바뀐 거야.
여기가 다 물리 버튼으로 바뀌었네 진짜로. 근데 심지어 지문도 남지 않는 거.
다시 페라리 감성으로 회귀를 했다.
그리고 대부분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더 크고 디지털 클러스터가 더 큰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의 페라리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십오 점 육 인치.
오히려 클러스터가 훨씬 큽니다.
어, 잠깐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다 있고요.
반응 속도는 확실히 좀 빨라졌죠.
어, 빨라요, 빨라요. 그리고 요번에 부메스터 사운드가 열네 개나 들어갔대.
아, 그거 옵션이긴 해요.
근데 이 페라리에서 음악 안 들을 거예요?
아, 들어야죠.
이 페라리 하면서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
<laughs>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조수석도 이렇게 온도 조절이 다 가능하네.
여기에서 이제 속도나 G포스 같이 이게 드라이빙 관련된 정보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페라리가 또 원조 아닙니까? 조수석 디스플레이는. 사람들이 다 포르쉐로 알고 있더라고.
아, 예, 페라리가 원조고요.
아니야, 아니야.
솔님 아니면 이 뒷자리 누가 갑니까?
그쵸, 제가 가봐야죠. 그러려고 오늘 마음을 아주 단단히 먹고 왔어요.
진짜 갈 수 있겠어요?
여기로 들어가도 돼요?
네네네.
이거 이렇게?
아,
아니, 제가 예전에 타르가도 한번 타봤거든요.
예.
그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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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뒤로 그럼 전동으로 갈 텐데?
사실 저 지금 찌부될 뻔했거든요.
네.
근데 내가 어, 어, 아, 아, 아 하니까 얘가 다시 갔다가 앞으로 가네.
그러니까 사람이 뒤에 타 있으니까 어쨌든 조금 앞으로 더 가네요.
나 왜 이 열에 앉았는데도 페라리라는 이유만으로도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딱 앉아보시니까 어, 몇 분 가능하세요?
응응. 이거요? 이 열은 솔직히 사람이 앉는 공간이 아니라 제가 또 포람빼 거기 카페 들어가 봤거든요.
네네네.
그랬더니 여기는 가방 넣는 그 정도래.
아, 그냥 짐. 지금 헤드룸이 얼마나 와요?
헤드룸이요? 에이, 왜 그래요? <laughs> Legroom이요? 아, 왜 그러세요?
뒤에 뭐 편의 기능 같은 건 없죠?
편의 기능이요? 없어요.
아, 예.
이거는 아, 우리가 안 보여줬는데?
아, 그러네.
어.
콘솔 여기 크게 있습니다.
오, 많이 크게 있고 C타입 두 개나 했네. 꽂아가지고 나도 이렇게 뒤에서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나오세요, 이제.
아, 네네. 오빠 사줄 거야?
다음 생에.
아, 다음 생이에요? 일단 다리 하나 뻗어. 뻗은 다음에 이렇게 살짝 웨이브 치면서 나오는 거지. 나 오늘 페라리 봐서 조금 흥분했나? 왜 이렇게 덥죠? 아, 지우고 한번 열어볼까? 크, 나 이거 제일 좋아해.
이거 실제로 알루미늄이에요? 어, 플라스틱 같은데?
어, 플라스틱이네? 페라리잖아요.
아, 네. 그럼 용서한다.
비피디?
네, 지금까지 페라리 로마의 후속 아말피를 국내 최초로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랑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패션이랑도 뭐 좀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또 가격이니까.
가격이 소폭 오르긴 올랐는데 얼마죠?
제가 알기로는 삼억 팔천오백부터 시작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카본 옵션 들어가면 한 사억은 조금 넘어가지 않을까. <laughs>
여러분, 페라리 이퀄 카본 아닙니까?
네네.
무조건 사억 넘겨도 카본은 넣어야 돼. 그리고 페라리는 컬러도 다 예쁘잖아요.
기존의 로마는 흰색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맞아 맞아. 그게 우아하니까. 근데 요번 아말피는 요 로쏘 컬러 있죠.
아, 이 빨간색.
하, 페라리 또 이퀄 레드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비비드한 노란색이나 빨간색 이런 컬러 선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준다고요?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케이. <laughs>